와! 와! 와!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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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네, 오늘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네, 어제 레몬 한번 먹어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새싹이님께서 여기서 미션요? 어, 미션 여기서 하면 거의 제가 먹을 것 같은데. 저 구월 공격 들어가도 되죠? <laughs> 아, 이게 너무 양아치인가? <laughs> 십이월, 십일월 가달라고요?
헛소리 하지 마.
십일월? 자, 십일월 공격을 들어가면 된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십일월을 봤는데 이거 센데? 잠시만요. 벌칙 확정이요? 벌칙 뭘로, 뭘로 할까요? 벌칙. 레몬? 레몬 하나요? 레몬 하나, 레몬이 지금 집에 없어요. 예. 벌칙 귤먹방요? 귤먹방? 실시간으로 레몬 사와주세요. <laughs> 실시간으로 어떻게 레몬 사죠? 지금 컴퓨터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시간으로는 레몬 사기 힘든데. 자몽 먹방. 야, 완판 못했다. <laughs> 큰일 났다. 와, 토네이도 트랩 뭐고, 와. 와, 진짜 망했다. 와. 귤이랑 <laughs> 방송. 와, 토네이도 트랩. 와, 토 나올 것 같다. 와, 그래도 홀은 제거했네요. 와. 토네이도 트랩만 없었으면 이거 완판데, 그냥, 와. 알겠습니다. 네, 새싹이님, 내일 레몬 사야겠네요. 그래서 오늘 레몬을 준비를 했습니다. 야, 이거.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죠? <laughs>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지? 일단 한번 까볼게요. 어, 이 손톱으로 안 까지는 건가? 칼 들고 와야 되나? 아, 깠어. 깠어. 양치하고 레몬 먹기야? <laughs> 와, 지금 이거 신, 아, 신향이 확 나요. 야, 이거 진짜 손으로 짜야 된다고요? 그냥, 그냥 먹을 건데, 통째로. 네. 양치하면 진짜 엄청 안 시다고요? 야, 양치하고 오고 싶네. 새싹이님이 어제 말씀하셨던 레몬 드디어 다 깠어요, 방금. 와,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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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야, 이거 어떻게 먹지? 잠시만. <laughs> 잠시만요. 야, 겁나는데? 아, 이거 어떻게 먹지? 이거 사람이 먹는 거 맞죠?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맞죠? 남자답게 한 입으로. 한 입, 상남자. 쌍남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상남자로. 일단 배경음악도 좀 끄고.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준비했어요, 초콜릿. 일단 혹시 몰라가지고 초콜릿 준비했습니다. 귤은 이거고, 지금 레몬 집 다 깠어요. 레몬. 자, 일단은 초코도 지금 까가지고 옆에 잠시 준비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네, 초코. 자, 세팅 끝!
하. 자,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예, 무슨 맛이 나는지 일단. 아, 이거 조각, 조각으로 먹으면 안 되나요? 그냥 큰 거 하나 딱 물고 남자답게.
남자!
자, 한번 먹어보죠. 아, 손 떨리는데? <laughs> 잠시만. 손 떨리는데? 아, 아. 한 입은 일단 안 들어가요. 제 입이 작아, 제 입이 작아가지고. 네. 와!
개새끼야!
와, 와. 엄청 신데 지금. 그래도 하나. 아니, 그래도 자몽보다 나아요. 네. 와. 물 한 잔 안 마시고. <laughs> 잠시만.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와, 과즙이 쫙 떨어지네요. 아, 이거 또 먹어야 돼? <laughs> 잠시만. 나 울 것 같은데. 음. 눈물. 와. 눈물, 눈물 보이나, 눈물? 와. 아. 잠시만. 콧물, 콧물 좀 딱. 아. 와. 와. 잠시만. 눈, 눈, 눈물 좀 닦고. 잠시만. 와. 와.
와, 진짜 방금 한번 위기가 왔었어요. 와, 여기까지. 와, 팍 올라왔. 지, 잠시만, 지금, 지금도. 잠시만요. 와, 진짜 방금 아까 이까지 올라왔어. 이까지 올라왔어. 와, 그래도 참아냈다. 와. 아, 콧, 콧물 조금만 더 닦을게요. 와. 아, 아, 다 먹었어요. 아. 와, 진짜 콧물, 눈물 다 나오네요. 와. 지금 초콜릿 단맛이 안 느껴져요. <laughs> 지금 초콜릿으로 지금 먹고 있는데 단맛이 안 느껴져요. 그래도 레몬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다 뱉을 줄 알았는데 참았네요. 네. 아, 괜찮습니다, 현정님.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일단 지금까지 괜찮아요. 네. 자, 이제 미션 끝냈죠. 네, 미션 여기까지.